부모님이나 조부모님이 거동이 불편해지셨나요? 장기요양 1등급부터 인지지원 등급까지. 지원 품목, 보행기, 휠체어 같은 이동보조기구, 전동침대 및 욕창 예방기구, 목욕의자, 이동변기 등 위생보조기구, 안전손잡이, 자세변환용구 등 기타 보조용구. 폭넓게 신청 가능합니다. 연 최대 160만 원 한도 구매나 대여가 가능해요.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등급 판정 후 복지용구 구매 및 대여가 가능합니다. 등급 판정 후 복지용구 사업소에서 구매나 대여 계약을 하시면 됩니다. 유의사항 급여 확인서에 기재된 품목만 지원. 본인 부담금은 최대 15% 발생. 품목별 사용횟수 제한도 꼭 확인하셔야 해요. 복지용구 지원제도를 잘 활용하시면 어르신의 생활이 훨씬 편안해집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신청 꿀팁도 알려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